봄에 드실 수 있는 맛깔나는 음식인데 청포묵 무침입니다. 조화, 화합을 중시하는 그런 음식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오늘은요, 봄에 드실 수 있는 청포묵 무침입니다. 옛날에는 이 음식이 탕평채라고 불려져 있었지요. 그래서 청포묵, 소고기, 숙주, 미나리 이 네 가지의 맛이 어느 한쪽에 치우침이 없이 아주 똑같은 맛을 지녔다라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옛날에 영조 임금님 때에 남인, 북인, 노론, 소론 막 이렇게 당파 싸움을 많이 하니까 어느 정파에 이렇게 치우침이 없이 논하는 정책을 우리가 이제 탕평책이라고 하는데, 그 탕평책을 논하는 자리에 바로 이 음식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봄에 꼭 해서 드시는 음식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라고 오늘 준비를 했고요. 청포묵은 이렇게 녹두 가지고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오셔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이렇게 굳어 있어요. 이걸 드시면 뚝뚝하고 아무 맛이 없어요. 야들야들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썰어서 데쳐야 되는데, 썰기 좋은 거는 이렇게 굳었을 때 썰기가 좋아요. 굳어있는 이거를 한 이, 삼 밀리미터 두께로 일단 이렇게 썰으셔서, 우리 왜 한정식집에 가면 이 청포묵 무침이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청포묵에 또 숙주 넣어서 나오는 집도 있고, 호박도 길게 채 썰어서 같이 넣는 데도 있고, 그래서 이 묵을 아이들도 좋아하고 야들야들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세요. 한 석 장씩 이렇게 포개서 썰으면 채가 부셔지지 않고 일정하게 썰어져서 저는 이렇게 썰어 볼게요. 근데 꼭 굳이 뭐 이렇게 일정하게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우리 무채 썰듯이 이렇게 놓고 썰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미나리가 향긋하잖아요. 그래서 미나리도 이제 데칠 텐데, 이거는 이렇게 청포묵처럼 그렇게 길진 않아도 되고요. 한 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길이로 이렇게 썰어서, 숙주는 그냥 하셔도 되지만 머리꼬리를 좀 이렇게 떼시면 훨씬 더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떼는 거가 좀 번거롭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노란 뭐 이렇게 순 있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소금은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녹으면 청포묵을 넣어서 데치겠습니다. 지금 점차 투명해 가고 있지요? 이렇게. 이렇게 투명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들야들해 보이잖아요. 아까는 뚝뚝해 보였는데, 이렇게 해서 물기 이렇게 빼서 조리에 받쳐서 건져 놓을 거고요. 여기에 숙주를 넣어서 데치겠습니다. 숙주도 오래 안 데쳐도 되잖아요. 숙주. 그래서 네, 여기에 넣어가지고 네, 한 일 분 정도만 해도 되니까. 미나리는 넣었다만 빼셔도 됩니다. 미나리 생으로 그냥 드셔도 되는데요. 미나리는 이렇게 한두 번 예, 이렇게 하셔서 미나리도 그냥 데치시면 돼요. 네. 미나리는 물에 한번 헹구시는 게 좋습니다. 찬물에. 이렇게 푸른색 재료는 숙주나 묵은 안 헹구지만 미나리는 한번 헹궈 주셔야 색깔도 더 파릇하고 좋으니까. 이제 고기만 양념해서 볶으면은 주재료 다 끝나는 거예요. 고기가 한 뭐 팔십 그램 정도 된다 그러면 간장은요, 작은 걸로 이렇게 한 스푼 조금 안 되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파 다진 거 조금씩만 넣으시면 돼요. 고기 양이 얼마 안 되니까. 파, 그 다음에 설탕 약간, 그 다음에 후추 한 꼬집, 그 다음에 참기름 약간. 네, 이렇게 해서 고기를 양념을 해서 볶으면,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어, 청포묵을 아까 데쳐서 물기가 이렇게 빠졌으면은 네, 그릇에다가 담으시고요. 이 청포묵에 들어가는 양념은 그냥 소금 약간, 그리고 참기름 약간만 넣으셔서 이거는 버무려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소금 참기름에만 이렇게 묵을 밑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채소들은 간 안 해도 되고요. 이제 고기는 이제 볶을 거니까 네, 프라이팬에 기름 약간만 넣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채 썬 고기 넣으셔서 네, 볶으면 됩니다. 고기 채. 요새는 고기도 채 썰어서도 팔고 하니까요. 그래서 고기, 불고기 양념으로 이렇게 양념해서 볶으시면 되는데, 채 썬 고기는 항상 젓가락으로 이렇게 풀어가면서 하셔야 뭉치지 않고 잘 볶아져요. 네. 고기만 색깔이 붉은 색깔에서 갈색으로 이렇게 변하면 이제 됩니다. 네. 네, 이제 새콤하게 청포묵 무침을 할 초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동량이에요. 이거는 양조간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원당을 쓰니까 이제 원당 안 쓰시는 설탕 쓰시는 분들은 설탕 조금 줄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스푼, 그 다음에 식초도 한 스푼 동량으로, 그래서 새콤달콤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잘 녹이세요, 설탕을. 네. 이렇게 녹였으면은 이제 여기에 이거를 그래도 이제 양에 따라서 또 틀릴 수 있으니까요. 버무리면서 간을 맞추시는 게 좋고요. 깨도 깨소금 한 두 작은 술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시면, 네, 이게 새콤한 맛이 있어서요. 이제 입맛을 아주 살려주는 그런 음식이에요. 이거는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요. 절대로 미리 버무려 놓으시면 식초가 들어가면은 미나리 같은 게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누래져요. 그러니까 드실 때 바로 버무리셔야 물도 안 생기고 좋으니까 다 이런 재료 준비해서 딱 넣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초간장도 딱 만들어 놓으셨다가 드시기 전에 바로 이렇게 버무려서 내시면 되고요. 여기에 김가루 넣어서 같이 버무려 주시고요. 요거는 색감으로 홍고추 짧게 썰은 거 좀 넣는데 이거는 단순히 색감이니까 없을 땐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옛날에 정책을 논할 때 예, 이렇게 또 이 음식을 해서 나누셨다는, 그리고 조화와 공평함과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탕평채 청포묵 무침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봄이 오는 그런 미각을 느낄 수 있는 청포묵 무침 탕평채라고 하는 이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청포묵의 맛, 고기의 맛, 숙주의 맛, 미나리의 맛이 치우침이 없이 정말 조화롭게 이 탕평채의 음식으로 어 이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각각의 맛도 좀 느끼시고 또 영양도 있고 또 새콤해서 입맛도 살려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